광운대학교 전자공학과 박재영 교수님은 자기장을 활용한 전기생성, 즉 에너지 하베스팅기술 분야에서 여러 획기적인 연구 성과를 내셨어요. 그 중에서도 2023년 5월 무전원 stretchable 압력 센서와 이를 활용한 스마트 글러브를 개발했습니다. 이는 외부 전원이 없이도 압력 변화를 감지할 수 있는 유연한 센서로 특히 IoT 기기나 웨어러블 디바이스의 적용 가능성이 주목됩니다. 2024년 10월에는 바나듐 MXene이 기능화된 복합 나노섬유 기반의 마찰전기, 나노발전기와 무전원 웨어러블 압력 센서도 개발했는데 배터리 없이 실시간 인체활동 모니터링이 가능한 고감도 센서를 선보였습니다. 출력 전력 밀도가 18.2W로 상용 기기를 구동할 수 있을 만큼 충분하며 센서는 25.17kPa 역수당 볼트에 이르는 매우 높은 감도를 기록했습니다. 쉽게 말해서 박재영 교수님이 만든 무전원 압력 패치는 전기가 들어오지 않아도 스스로 전기를 만들어서 압력을 감지하는 스마트 패치예요. 원리는 생각보다 단순해요. 우리가 풍선에 머리카락을 비비면 정전기가 생기죠? 이 패치도 비슷해요. 패치 안에 아주 얇고 특별한 재료들이 겹겹이 들어있는데 우리가 눌러주면 그 표면들이 서로 문질리면서 마찰전기가 생겨요. 그 전기가 센서 신호가 돼서 아, 여기 지금 이렇게 눌렸구나 하고 알려주는 거죠. 배터리가 없으니까 충전할 필요도 없고 얇고 말랑말랑해서 옷이나 장갑, 심지어 피부에도 붙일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장갑에 붙이면 손가락 힘을 재서 로봇팔을 조종할 수 있고 바닥에 깔면 발걸음 감지도 돼요. 심장박동 같은 미세한 압력도 잡아낼 수 있어서 건강 모니터링에도 쓸 수 있죠. 쉽게 말하면 눌림을 스스로 전기로 바꿔서 알려주는 똑똑한 반창고라고 생각하면 돼요. 배터리가 필요 없으니 정말 오래 쓸 수 있고 IoT 기기랑 연결하면 몸 상태나 움직임을 실시간으로 기록해줄 수 있죠. 상용화 가능성은 꽤 높아요. 다만 완전한 상용화를 위해서는 내구성 테스트, 환경 적응성, 그리고 대량 생산 품질 균일성 같은 부분이 더 검증돼야 해요. 이게 해결되면 2에서 5년 안에 웨어러블이나 의료용 IoT 센서 시장에서 충분히 제품으로 나올 수 있다고 봐요.